7월 16일 장전 시작입니다. 자, 뉴욕 3대 지수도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뭐 좋은 이슈와 안 좋은 이슈가 번갈아서 나오긴 했지만은 역시나 뉴욕 증시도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실적 발표를 앞둔 주식들에 대한 관망세, 이매도 물량이 시장에서 조금 출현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상하락 종목들은 하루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우위로 마감을 했죠. 자, 우선 첫 번째로 오늘 발표된 CPI가 예상치에 부합했죠. 사실 이 정도면은. 근데 보시는 것처럼 3개월 연속 상승하고 있어요. 예, 관세에 대한 우려가 CPI에 적용된 거 아닌가 라는 투자자들이 좀 불신이 시장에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S&P 종목들 보시면은 빅테크 종목들, 엔비디아, 반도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종목들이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예, 사실 반도체 같은 경우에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뭐 100조 원 규모의 인공지능 반도체 투자를 확대하겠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반도체 수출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발언이 나오게 되면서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사실 그걸 제외하고는 큰 이슈는 없어요. 그리고 사실 오늘 관세 관련해가지고 인도네시아랑 협상했거든요. 19%의 관세 협상을 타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이랑 베트남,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가 되었는데, 사실 이게 크게 시장에서는 주목을 받지 못했다. 왜냐면은 결국 유럽연합이라든가 뭐 한국, 일본 이런 좀 범위가 큰 규모의 국가들이 아직 협상의 테이블에 완벽하게 올라가가지고 협상하고 있는 구간이 아니죠. 지금 일본 같은 경우도 계속적으로 지금 미국이랑 협상이 잘 안 되지 않고 있고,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보복 관세를 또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발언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투자자들의 투자에 좀 흔들린 게 아닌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우리나라도 요 뉴스 때문에 네, 뭐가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한화 솔루션이 올랐죠. 네, 폴리실리콘 만드는 회사들이 올랐는데 수입 드론과 반도체 소재에 대한 폴리실리콘 조사에 착수하겠다. 추가적으로 또 관세가 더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폴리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거의 뭐 전 세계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사이익 우리나라가 좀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로 인해서 퍼스트솔라 6.89%, 썬런이 3.33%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오늘 태양광 관련 테마주 중에서도 실리콘 만드는 회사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수출 규제를 어느 정도 완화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반도체도 올랐지만은 바이두 네, 8.65%, 네, 알리바바 8.09%, 징동닷컴 4.03%, 중국 기업들이 올랐어요. 네, 중국 소비재 기업들이 좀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걸 제외하고는 이제 우리나라 내부적인 이슈를 좀 봐야 될 텐데, 오늘은 뭐 크게 호재가 나오는 시장은 아닙니다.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코인 관련 테마주들이 좀 악재로 조정이 나온 거를 좀 떠나서 사실은 시장 자체에서도 좀 악재들이 오늘 우리나라도 있다. 지금 오늘 민노총 총파업 예정이 되어 있고요. 야간 선물도 그렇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강세업종들로 또 갈 확률이 높아요. 네, 또 갈 확률이 높다. 지금 그래서 지금 조방원이라고 부르는, 저는 솔직히 원자력보다는 화장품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지주사, 금융, 조선, 방산, 뭐 원자력인데 저는 화장품이 달바랑 APR을 포함한 테마주들이 더 치고 많이 가기 때문에 저는 화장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맞추기 위해서 저는 원을 좀 꼽아놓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정부가 MSCI 지금 우리나라가 아마 11번 정도 실패했을 거예요. 10번에서 11번 정도 이거 퇴짜 맞았거든요. 네, 그래서 선진국 지수 편입 위해서 로드맵을 또 발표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 정부는 주식시장에는 좀 진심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적 고점은 지금 조망원 이끈다. 등락률이죠. 어마무시하게 높죠. 네, 근데 원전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원전 관련 테마주 지금 올라가는 건 두산 에너비티밖에 없는데 화장품이 훨씬 더 많죠. 달바도 있고, 뭐 한국콜마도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있고, 뭐 엄청 APR도 있고 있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만 올라가는 원전보다는 화장품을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개인 투자들의 이런 도박성, 사실 예전에 그 월가에서 한번 이야기한 적 있죠. 야, 한국 서학개미들 미친 것 같다. 전부 곱하기 레버리지밖에 안 산다. <laughs> 전부 이 곱하기 붙은 거밖에 안 산다 해가지고 막, 아, 충격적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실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충격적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버스에 좀 그게 많아요. 네, 인버스에 하락이 하락 베팅이 좀 많고, 2차전지 관련해서는 좀 상승 베팅이 좀 많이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이 네, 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지수가 떨어져야 돼요. <laughs> 이게 좀 아이러니하죠. 네, 왜냐면은 자, 여러분들 올해 상반기 어제 마감 시간 올려드렸지만은 1월 2일부터 6월 30일까지 상위 10개 종목 평균 수익률이 지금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laughs> 차이가 너무 많이 나. 결국 10개 종목들이 지수를 계속 이끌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들은 인버스 베팅이 좀 통할지 모르겠다. 사실 어제를 제외하고는 특징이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상승 종목들보다 하락 종목들이 많은데 지수는 오르는 모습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괴리율들 어느 정도 여러분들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좀 부담스러운 게 국채금리가 거의 또 4.5, 4% 터치를 하는 걸 앞두고 있고, 여기에 달러가 지금 98까지 올랐어요. 환율이 지금 여러분들 1487원입니다. 여기 환율이. 환율이 안 오를 수가 없죠. 다음 주에 <laughs> 시장에 13조 원 풀려요, 여러분들. 시장이 유동성이 공급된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원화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돈이 많이 풀리면 가치는 떨어집니다. 모든 상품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환율이 만약에 1,400원 근처의 구간대를 다시 한번 더 돌파한다. 그러면은 시장이 좀 힘들어질 수 있다고 저는 다시 한번 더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우리가 계속 짧게 짧게 가져가는 이유가 그런 것도 또 있어요. 저는 한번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데 뭐 원하는 조정이 안 나오고 있긴 하지만은 조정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자, 골드만삭스가 금값 4,000달러를 재확인했다. 계속적으로 중국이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들 또 이야기했고, 그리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네, 똑같은 내용도 반복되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폴리실리콘 포함 태양광 뭐 중국이 완전히 그냥 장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뭐 X 인도네시아랑 협업했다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제 반도체 관련 테마주, 특히 소캠 관련 테마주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이런 테마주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반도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공부를 안 했는데 저는 그 반도체 관련해서 ISC밖에 없거든요. 제가 아는 회사는. 그래서 오늘 ISC나 뭐 자란 테크놀로지 이 두 개가 좀 괜찮아가지고 혹시라도 오늘 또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어제 반도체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엔비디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ICS 정도 좀 공략해 보시면 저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트럼프가 러시아 관세 한다, 이것도 뭐 어제 나왔던 뉴스고요. 그리고 유럽연합이 지금 계속적으로 보복 조치에 대해서 조사한다는데 협상 아니 좀 시간이 남아있죠. 네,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1일까지니까 한 2주 남아있습니다, 아직. 그리고 중국 뭐 경제성장률 괜찮게 나왔지만은 여전히 내수 쪽이 좀 힘들다. 그리고 뭐 이 대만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좀 노이즈가 다 발생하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20개국 정상의 경주 APEC 초청 서한을 보냈습니다. 11월 이제 1일이죠. 네, 그래서 여행 투어 관련 테마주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많아요. 이 한화력 관련 테마가 너무 섹터 테마가 많기 때문에 하나 물러가는 것보다는 뭐 테마가 돌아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화폐 소득공제를 무려 80%까지 상향하고 있는데, 여러분 뉴스 보셨나요? 신용카드 소득공제 없앤다고 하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돈을 풀려면 어디서 재원을 마련해야 돼. 우리나라는 현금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적자국채 발행하거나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법인세 약간 올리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구윤철 부총리가 한국 법인세 다른 나라에 비해서 다소 낮아. 이게 무슨 소리죠? <laughs> 이게 무슨 소리죠? 예, 그러니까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최고 <laughs> 세율이 어마무시한데 우리나라가. 네, 쉽지가 않다. 아무튼 그리고 뭐 K-팝 걸그룹 헌트릭스 관련주, 그 헌트릭스 아니죠. 케데헌 관련 테마주들, 네, K-팝 데몬 헌터스 관련 테마주들 계속 좋아요. 농심 한번 터졌고, 네, 우양도 계속 차트 흐름 좋고, 엔터주도 좋고, 계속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시아 최초, 글로벌, 가상 아티스트 최초 글로벌 1위도 대단한 것 같긴 해요. 네, 그래서, 정말 이런 걸로도 좀, K를 붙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쇄빙선, 요거는 이제 북극 항로 관련돼 가지고 연상이 되는데, 한화오션의 대장주입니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정부 정책 주를 따냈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대장이다. 우리나라는 근데 조선주들이 기술이 좋아서 다 있어요, 이게 기술력이. 자, 그리고 뭐 개별적 일주 종목 때 최근에 스테이블코인 관련 테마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런 발행을 앞다퉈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테슬라가 이제 UBS가 목표가를 좀 많이 떨어뜨렸네요. 자, 그리고 뭐 개별적인 일정 종목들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세요. 본인 종목들 여기 있으면은 괜찮다. 여기 있으면 약간 좀 긴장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자, 어제 CPI, 오늘 PPI, 그리고 총파업입니다. 네, 아직 뭐 보통 이제 총파업 한다 그러고 한 8시, 6시 전에 합의하거든요. 보통 지금 그래서 밤샘 원래 이 합의를 하잖아요. 근데 아직도 뉴스가 안 떴습니다. 합의했다고. 그래서 오늘 총파업 관련돼서 또 시장이 흔들릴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말씀드리면서, 네, 최근에 이제 1일 1수익을 어제 실패를 했습니다. 네, 장고 끝에 5개를 무려 놓치고 악수를 뒀는데 어제 많이 반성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하던 대로 대형주 위주로 좀 재미없어도 천천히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 계속 포트폴리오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